<laughs> 밤톨이 좋아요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신나. 밤톨이 신났어. <laughs> 밤톨이. 어. 얘들아, 얘들아.
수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밤톨아, 덕순아, 귀여워. 밤톨아! 밤톨아!
아이고, 기억 많이 바뀌었네.
어, 예뻐. 아우, 너 예쁘다. 아이고, 예뻐. 앞서라. 어, 진짜 예쁘게 생겼다. 아이고.
덕적도에 도착했다. 우리 밖으로 나가는 중. 아, 아, 얘들아, 덕적도에 왔어요. <laughs> 밤톨이 좋아요. <laughs> 이 정도쯤이야. 제가 국토대장정 출신이라고요. 벌써 다 왔네. 가깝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밤톨이. <laughs> 신나, 밤톨이 신났어? <laughs> 어.
서 있다, 서 있다, 서 있다.
<laughs> 강아지? 까만 강아지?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머머.
어머, 어머, 어머. 아니야.